예쁜 표정 큰 소리로 또박또박. 예쁜 표정 큰 소리로 또박또박. 다 같이 예쁜 표정 큰 소리로 또박또박. 예쁜 표정 큰 소리로 또박또박. 자,
제가 읽은
책 속에 나오는
책 속에 나오는
이야기들은 표정 바뀌었어.
이야기들은 너무
재밌어요.
재밌어요.
그리고 책을 한 장, 두 장, 또 표정 바뀌었어.
책을
넘기다 보면
넘기다 보면
엄청 재밌어요.
엄청 재밌어요.
자, 아저씨 마시고 책을 다 읽고 나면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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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무지무지 재밌어요. 너무 재밌어요. 제가 읽은 책 속에 나오는
제가 읽은 책 속에 나오는 이야기들은
어때요?
너무너무 재밌어요.
와! 책을 놓고 책을 한 장
책을 두 장 넘기다 보면
넘기다 보면 어때요?
엄청 재밌어요.
와, 그렇구나. 이제 책을
책을 다 읽고 나면 무지무지 재밌어요.
다 읽고 나면 어때요? 띵동댕동. 와. 예쁜 소리 큰 소리로 또박또박. 알겠죠? 책 딱 잡으세요. 이렇게. 자, 여기 보세요. 예쁜 표정. 제가 읽은 큰 소리를 해야죠.
제가 읽은
책 속에 나오는
책 속에 나오는
이야기들은
이야기들은
근데 지금 얼굴이 너무 무서워요. 웃음 줘야죠. 너무
너무
재밌어요.
재밌어요.
그렇구나. 자, 책을 놓고 자, 이렇게. 아니, 앉으세요. 앉으세요. 자, 아니요.
엄청 재밌어요.
책을 한 장, 두 장 넘기다 보면 넘기다 보면 어떻다고요?
두 장 넘기다 보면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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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어요.
와, 그렇구나. 자, 이거 이렇게. 자, 책을 다 읽고 나면
책을 다 읽고 나면
책을 다 읽고 나면 어떻게 돼요?
무지무지 재밌어요.
와, 재밌다. 이거 볼까요?